政府を挙げて風評対策を徹底することを前提に、海洋放出が現実的と判断し、基本方針を取りまとめました。
本だけの問題ではなく、巡り巡って全世界全部汚してしまうことになるので、もうこれはあの子どもたちに。
네, 일본 정부는 이 년 후에 지금 현재 이 매일 나오고 있는 이 후쿠시마에서의 이 오염수를 어, 더 이상 저장할 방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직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고체 형태로 저장을 한다든지 또는 저장 장소를 더 확보해야 되는 거죠. 하지만 이거는 땅을 매입해야 되고 주민들을 설득해야 되고 여기에 돈과 시간이 더 많이 드는 거죠.
처리수를 거쳐서 나온 그런 그, 그 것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오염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 오염수가 어떤 의미인지를 다 떠나서 그것이 오염돼 있다라는 거는 그 확실합니다.
바다에는 칸막이가 없기 때문에 뭐 러시아라든가 태평양으로 이런 오염수가 더 확대될 수 있고 그쪽에서 잡히는 어떤 물고기들의 안전성을 보장하기 어려워질 거라고 보여지고요.
水流すな。海を汚すな。